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 석환 대리입니다. 이번에 보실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2.2 디젤 사륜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 1인 신조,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입니다. 21년 8월에 최초 등록된 2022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8인승 차량의 베이지 시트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보시겠습니다. LED 헤드램프 깨짐 없이 잘 작동하고요. 범퍼나 그릴, 본넷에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휠 상태는 살짝씩 생활기스 있는 부분이지만 크게 보이지 않아서 눈에 띄진 않습니다. 앞뒤 타이어 60%씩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으로 찌그러진 부분이나 기스 보이지 않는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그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매트 깔려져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답게 엄청 넓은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8인승인 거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트렁크 매트가 깔려있는 부분이지만 버튼을 하나 눌러보면 이렇게 의자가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왼편만 누른 거라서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의자 두 개 올라오고요. 반대편 쪽도 이 버튼 누르면 똑같이 올라옵니다. 접을 때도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자동으로 원터치로 접힙니다. 이렇게 돼서 8인승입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키로수는 32,825km 확인했습니다. 핸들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연식이나 키로수가 짧은 만큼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네이비에 어울리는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고요. 왼쪽에 음성인식 핸즈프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버튼, 후측방 경보 등 다양한 버튼들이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넓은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설정 가능합니다. 후진기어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고요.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어서 편리한 주행 가능합니다. 공조기 버튼들 하나도 빠짐없이 잘 관리된 상태고요. full auto 에어컨, 공기청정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륜이기 때문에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버튼식 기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컵 홀더, 그 다음에 무선 충전, 그리고 수납도 가능하고요. USB 사용 가능합니다. 차량 키는 총 2개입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깨끗한 베이지 시트 확인 가능하고요. 도어 트림 쪽에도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도 동일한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렐 스피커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에도 베이지 시트와 우드톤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멋스럽고요. 컵 홀더 2개, 저쪽도 2개, 총 4개 사용 가능합니다. 시트 보시면은 너무 예쁘죠? 저는 베이지 시트가 굉장히 이쁜 차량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트도 아주 좋은 시트 들어가 있어서 푹신푹신하고 착좌감 아주 좋습니다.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시가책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 살펴보았습니다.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0원인 차량입니다. 2.2 디젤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사륜 차량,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그리고 8인승입니다. 인기 있는 베이지 시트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차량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아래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